이 축양장이 엄청나게 길게 쭉. 오, 얘는 되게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 엄청 활발하네요. 이 약간 젖병처럼 생기고 뭔가 이렇게 막 부품들이 막 경운기처럼 이렇게 막 뭐가 돌아가거든요. 네. 어, 먹네요. 네. 그 와중에 여기 되게 특이하게 생긴 애도 하나 있는데요. 보라 색깔. 바로 담수어들도 있습니다. 오, 형광빛이 나네요, 산호들이. 바닷물인데 이런 식물이 꽂혀 있는데요. 와, 여기는 무슨 그 베이커리 같은데 디저트 진열된 것 같은 느낌으로. 물뽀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물생활TV의 물뽀입니다. 오늘은 이 건물 하나가 통째로 다 수족관인 아주 대형 수족관에 왔는데요. 오, 엄청 커 보여요. 지금 이게 총 삼 층 건물이거든요. 동물나라 수족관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생물들이 있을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 왔는데요. 일단은 정면부터 엄청나게 큰 어항들이 반겨주고요. 왼쪽 살짝 보면은 이쪽은 이제 다양한 용품들, 뭐 해수용품들이나 우리 담수에서 쓸 수 있는 것도 일부 보이긴 합니다. 뭐 사료부터 해가지고 여과기까지 다양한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대되는 곳이 딱 저 공간이거든요. 그럼 저 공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생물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보면은 다양한 뭐 말미잘이라든가 산호들이 이렇게 진열된 걸 볼 수 있어요. 물고기도 근근히 있지만 물고기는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이쪽부터 아주 긴 어항들이 대체로 엄청나게 길어요. 또 요렇게 있고, 멀리 보시면은 아주 긴 어항 세 개가 연속으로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지금 산호와 말미잘들, 이것도 제가 하나씩 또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은 전체적인 모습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축양장이 엄청나게 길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우리 많이 보던 도리, 블루탱들도 있고요. 아주 뭐 큰 엔젤 종류들도 있고요. 어, 자, 일단 이 물고기는 big eye fish인데요. 이게 눈이 굉장히 커가지고 big eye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진가는 옆에서 보는 것도 그런데 앞에 정면에서 살짝 봤을 때 눈이 볼록 튀어나온 게 엄청 귀여워요. 우리 전형적으로 보던 바다 고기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이게 좀 깊은 물에 산다고 해요. 지금은 이렇게 또 이제 어항에 이렇게 살곤 하는데, 아, 너무 귀엽네요. 요거 그냥 담수어에서 볼 수 없는 또 매력, big eye fish. 블라밍 기탱이요?
네, 얘는 French angel입니다.
French angel이요?
네.
아, 저 뒤에 노란 친구는요?
Foxface.
아, foxface. 여우 얼굴 같다고 해서 foxface인 거예요, 얘는? 오, 얘는 되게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 엄청 활발하네요.
네, 먹이를 좀 맞춰 먹어가지고.
아, 지금 먹이를 주신 거예요? 아, 아, 그래도 사람이 오면 좋아하는구나. 먹이 달라고. 이 yellowtang이 삼십만 원이에요?
네.
어, 원래 그렇게 안 비싸잖아요. 왜 이렇게 비쌌어요?
이게 좀 하와이에서 수출이 막혀서 네, 많이 비싸졌어요.
아, 수출이 막혀서요? 아, 이게 공급이 안 되니까 이렇게 비싸지는구나. 와, 근데 여기 있는 지금 산호들 이거 다 진짜예요?
네, 다 진짜 산이에요.
오. 근데 지금 이 산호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막 조그만 것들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어항 하나에 들어가 있는 것도 엄청난 금액일 것 같거든요. 거의
칠백은 넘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칠백 이상이요?
네.
아, 근데 요거는 어항 모양이 되게 특이하네요. 어, 이건 특수 제작을 한 거예요, 어항이?
네.
어. 와, 산호들 이게 지금 다 살아있는 산호인데 자세히 보면 엄청 귀여워요. 움직이는 애들도 있고. 와, 이게 다 진짜라고 하는데요. 대박이다. 물고기 보러 왔는데 또 이런 산호가 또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해수하시는 분들 보니까 뭐 산호들도 집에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거 우리가 다큐멘터리에서 많이 보는 그런 말미잘, 말미잘 같은 것도 있습니다. 여기 되게 특이한 무슨 장어 같은 물고기가 있는데요.
Blue lagoon goby입니다.
Blue lagoon goby요.
네, goby 종류이고요.
어, 길다라다. 이거, 오, 이게 다 자란 건가? 이게?
더 잘할 거예요. 근데 워낙 점프를 잘해가지고 위에 뚜껑도 막혀놔, 막아, 막아놓고.
아, 조금 더 자라고. 아, 점프를 잘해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막아놓으신 거구나.
네, goby 종류는 어쩔 수가 없어요. 다 막아놔야 돼서.
와, 대충 얼마 정도예요, 이런 친구들은?
이만 원 정도.
마리당 이만 원이요?
네.
어, 어, 좀 저렴하네요. 생각보다. 저 엄청 비쌀 것 같았는데. 오, 안 비싸요?
goby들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네.
어, 여기도 엄청 특이하게 생긴 물고기 있는데 이것도 고비 종류예요, 그러면?
네, 걔는 fire goby고 만 원씩이에요.
Fire goby요?
네.
아, 여기 이게 제일 사실 제일 궁금했는데, 이 약간 젖병처럼 생기고 뭔가 이렇게 막 부품들이 막 경운기처럼 이렇게 막 뭐가 돌아가거든요?
네. 스키머라는 장비.
스키머요?
네.
이게 뭐, 무슨 역할이에요, 이 스키머가?
이게 단백질을 분해해서 네, 안 좋은 물질을 뽑아내는 장비.
네. 약간 그 여과 역체 같은 그런 거예요?
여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저렇게 작은 사이즈인데,
아, 아, 보통은 저 정도 사이즈예요.
네, 근데 지금 그거 축양장, 네, 축양장 전부를 컨트롤해야 돼서.
아, 이거는 대형이네요. 아, 이 친구가 이 축-, 축양장 전체를 다 컨트롤해요?
네.
축양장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애들 다 이렇게 전체 다요. 와, 이거를 이 스키머 하나로 그래서 애들이 건강하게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건 그런 거네요. 와, 이게 porcupine.
네, Brazilian porcupine.
어, 근데 저는 porcupine 몇 번 봤었는데 제가 본 애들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와, 되게 크다.
일반 porcupine이 아니고 좀 핀이 짧은 타입이에요.
네. 아, 좀 짧은 타입이에요?
네.
오, 옆에 빵도 보세요. 엄청 크죠? 이 구피 보다가 이런 거 보니까 적응이 안 되네. 근데 이, 이 친구들은 분양가 대충 어때요? 비싸요?
삼십만 원, 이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네.
아, 야. 아, 아, 사료를 한번 줘보는데, 어, 먹네요?
네.
어, 사료 적응이 좀 됐나봐요, 얘는.
네.
사료를 더 넣어줬는데, 오, 잘 먹네. 여기 엄청 화려한 애 있어요. 약간 형광빛 나는데? 옆에는 블루탱이잖아요.
네, blue tang입니다.
근데 여기 약간 형광빛 나는 화려한 친구? 얘 약간 그림이요.
네, 걔는 bream이라는 종류고요. 네.
어, 뭔가 민물의 피레미 같기도 한데 엄청 화려하다, 그림. 이만 원씩.
네.
아, 얘도 엄청 화려하다. 얘는 몸에 무늬가 뭐 길처럼 나 있는, 되게 신기하네.
네, 걔는 blue ring angel이라고 하는.
아, blue ring이요.
네.
아, blue ring angel.
또 화려한 애들만 보다가 완전 검정색의 이런 도미노 damsel. 와, 얘는 꺼멓다. 또 이런 남자다운 매력이 화려한 것만 보다가, 어, 옆에는 또 약간 우리 또 곰 같은 느낌도 나는데,
근데 얘는 four stripe damsel.
아, damsel 종류가 약간 이렇게 생겼나 봐요.
네, 다 비슷하게 생겼죠, 애들이.
이게 얘는 줄무늬가 네 개라서 four stripe damsel이에요.
네, 맞습니다. Yellow damsel입니다.
Damsel? 아, 얘도 damsel이에요. 아, yellow damsel. 아, 이렇게 damsel 요런 모양이 대충 damsel이네요. 어, 얘는 그럼 blue damsel이에요?
그렇죠. 근데 걔는 꼬리가 노란색 yellow tail blue damsel이에요.
아, yellowtail blue damsel.
네.
얘는 완전 blue니까 blue damsel이겠네요.
네, blue damsel인데 걔는 아마 Springer damsel이라 하는 종류예요.
아, 스프링거. 어, 얘는 니모잖아요, 니모.
네, 니모고 popular crown이라고 합니다.
아, popular crown이요?
네, 원래 이름은 popular crown.
아, 근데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은 니모로 알고 있는.
네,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데 마찬가지.
아, 다른 데도 그래요? 다 니모라고 해요? 어, 그 와중에 여기 되게 특이하게 생긴 애도 하나 있는데요? 보라 색깔?
네, 걔는 royal dottyback이라 하는 종류고요.
로얄, 아, 고, 고티백이요?
Dottyback. 네, dottyback입니다.
아, royal 고티백.
네.
이런 색깔도 나와. 와, 이런 색깔은 어떻게. 어, 얘는 근데 왜 이렇게 한 마리씩 넣어놓으셨어요?
어, 보통 성격이 좀 싸나운 개체라서 네, 같이 있으면 좀
아, 착할 것 같은데 싸놨구나.
많이 싸웁니다.
아, 그래요? 아까 blue ring이랑 좀 비슷한 angel 같은데.
네, 걔는 coral angel.
Coral angel. 아, 얘는 coral angel이구나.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호전적이에요. 좀 이게 누가 오면 이렇게 달려드는 느낌이네요, angel들이.
네, angel은 보통 먹이 때문인지
아, angel은 먹이 때문에. 요거는 fox face라고 하는데요. 여우 얼굴을 가졌다고 해서 fox face라고 해요. 제가 아는 몇 안 되는 해수어 중에 하나입니다. 얼굴을 자세히 보면은, 어, 얼굴 자세히 보니까 살짝 무섭기도 한데, 야, 여기, 여기 어항에 약간 다슬기 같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 이게 뭐예요? 바...
히, 히치하이커라고 하는데, 네, 물레에 들어온 애들입니다.
히치하이커요? 아, 히치하이커.
네,
그 우리 자동차 할 때 히치하이킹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여기 지금 해수 수족관인데 바로 담수어들도 있습니다. 오, 구피라든가 우리가 생각하는 소형어들, tetra 이런 것들도 있어요. 여기는 되게 넓은 어항에 구피랑 tetra들도 있고요. 아까 보니까 금붕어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zebra danio 같아요. zebra danio들도 이렇게 있어요. 아, 해수어 말고 이렇게 또 가벼운 마음으로 와가지고 가볍게 또 저렴한 개체들, 담수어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개체들도 키울 수가 있네요. 여기서 보니까. 어, platy도 있어. platy들도 있어요. 어, 귀엽죠? 여기 칼라 tetra라든가 다양한 tetra 종류, 그리고 우리 금붕어, 그냥 우리 꼬마붕어라고 하죠. 아주 귀여운 녀석들도 있고요.
그렇구나. 여기는 거의 산호들이네요.
네, 전부 다 거의 산호들이에요.
아, 이게 진짜 형광빛이 나네요, 산호들이.
근데 보통 파란 빛을 받아야 성장물들이 빛이 나기 때문에
오. 네. 아, 더 빛이 나서 이런 이제 조명들을 이렇게. 아, 역시 해수어의 세계 또 오늘도 배워갑니다. 파란빛을 받아야 되는군요, 애들이. 요런 거 대충 어때요? 가격대가 대충?
가격은 보통 초록색 가격은 칠만 원 정도요.
이거요.
네.
칠만 원.
네.
아, 요런, 요런 빨간빛이 나는 건요?
한 구만 원 정도.
구만 원. 그럼 이 구만 원에 해서 이거 통째로 이렇게 가져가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 바닷물인데 이런 식물이 꽂혀 있는데요?
맹그로브입니다. 보통 기수에서 사는 나무들이.
아, 진짜요? 그럼 이게 진짜네요?
네.
살아있는 거네요?
네, 진짜 살아있는 나무.
아, 그럼 이런 바닷물에도 살 수 있는 거예요? 기수에 사는 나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식물이 또 이렇게 바닷물에서 살 줄은 몰랐는데. 어, 여기는 완전 전시장이네요. 와, 아, 이렇게 엄청 많다. 야, 이렇게 여기서 보시다가 이렇게 쇼핑을 즐기나 봐요. 다양한 모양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한 거 이렇게 하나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거는 좀 저렴해요, 그러면?
네. 보통 만 원씩이에요.
아, 만 원씩이요?
딱. 네.
아, 좀 해수치고는 좀 저렴한 거네요. 여기부터 좀 비싸지겠네요.
네, 보통 칠만 원 정도.
칠만 원 확 올라가는구나. 아, 어, 물고기들도 있고. 그러면 이런 작은 거를 가져가시잖아요.
네.
그래서 좀 기르면 옆에 있는 큰 것처럼 돼요?
또 환경만 일정하게 잘 유지만 시켜주시면은 네, 금방 자라는 편이에요.
네. 아,
네, 얘네 말미잘이에요.
말미잘이에요.
네.
얘네들 숱은 없는데 숱이 굵네요. 머리카락이. 이게 다 살아있는 말미잘들.
네, 다 살아있는 말미잘이에요.
우와, 여기에는 물고기 같은 거 가면 먹혀요? 물고기가 없네요.
아니요, 니모들은 보통 말미잘 독에 내성이 있기 때문에 크라운, 네, 크라운 종류는 상관이 없어요.
아, 독이 있어요. 아, 토마토 크라운이요? 오, 오, 색깔이 좀 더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말미잘이랑 이렇게 노는구나, 니모가. 얘 근데 원래는 독이 있지만 내성이 있기 때문에 크라운 종류라서 상관이 없다. 어, 이거 설마
네, 레드 불가사리입니다.
진짜 불가사리예요?
네.
근데 얘는 좀 얇네요, 불가사리가.
네, 얘는 좀 얇고 얘는 좀 두툼하죠.
어, 여기 두툼한 애도 있어요? 오, 불가사리. 와, 진짜 바다다, 바다. 근데 요 정도로 지금 이렇게 막 잔디처럼 이렇게 막 흩날리는 요런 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딱 세트로 해서 채우려면 엄청 돈이 많이 들지 않아요?
네.
한 사백?
사백은 넘을 거예요.
사백?
네.
아, 이 정도 하는 사백 정도. 확실히 담수랑은 좀 단위가 좀 다르긴 하네요. 와, 여기는 무슨 그 베이커리 같은데 디저트 진열된 것 같은 느낌으로 이게 살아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엄청 화려하죠? 아, 이게 살아있대요, 이게. 아, 진짜 반짝거리고 화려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진짜 뭐랄까, 산호 쇼핑몰? 산호 쇼핑몰이라고 해야 되나? 아, 엄청나요. 여기도 보세요. 어, 이거는 진짜 사람의 뇌 같은 느낌.
와, 이거 성게인가? 깜짝 놀랐네. 이 막 수산시장 가면 있는 그런 성게 아니에요 이게? 와, 이런 게 또 어항에 이렇게 또 들어있기도 합니다. 대박이죠. 한편에 보면 또 귀여운 우리 또 hatchling 사이즈의 거북이들도 볼 수가 있네요. 역시 거북이는 이때 사이즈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물나라 수족관에 왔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이 어때요? 굉장히 널찍하고 무엇보다도 수조가 아주 큼직큼직해요. 그 안에 가득한 산호와 물고기들도 있고요. 일단 한 시간 정도 뒤면은 또 생물들이 또 수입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어항들이 약간 좀 비어있지만 요 정도 규모라면은 웬만한 이제 해수하시는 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수족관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 아, 엄청나죠? 제가 해수어를 하게 된다면 약간 요 정도 어, 규모의 수족관에 와가지고 작게 좀 설명도 듣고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볼거리로 따지면은 어우, 굉장히 많고 깔끔하고 다양한 수족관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인 해수어 컨텐츠의 첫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복번하세요. 물뽀.
물생활 물생활 슬기로운 물생활. 오른쪽, 왼쪽, 시읒, 기역, 활.